뛰어!
뛰어! 저 준비, 준비. 그래! 그래!
자, 안녕하세요. 머드리티비 이형택입니다. 자, 대구의 머드리컵 슈퍼매치를 왔는데 슈퍼매치의 우승팀까지 경기를 해봤습니다. 자, 그렇지만 또 그 나왔던 그 멤버들 중에서의 가장 강한 팀, 가칭!
네, 맞습니다.
네, 그렇게 좀 뭐 여러분들 많이 보셨겠지만 여기 지금 제 파트너로 활약을 하던 최한민, 오늘은 적으로 나왔습니다.
저는 항상 이제 머드리의 파트너로 나오다가 한번 상대편에서 도전하는 마음으로 한번 개겨보려고 나왔습니다.
<laughs>
개기다가 혼나지 않을지 걱정이긴 한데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구의 이상범이라고 하고요. 테니스 동호인으로 지금 열심히 취미를 즐기고 있습니다.
아, 혹시 선출은 아니죠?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동호인분들 중에서 이름만 딱 들으면 다 알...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은 알지 않을까.
네.
아.
<laughs>
그럼 혹시 본인 소개 그 성적이나 뭐 이런 거 한번 좀.
아, 저는 일단 이천십오 년도에 케이티에프에스 아마추어 랭킹 이 위 했었고요. 네, 그리고 선웅이가 아마 중학교 일 학년 때 저랑 군위 실내에서 한번 했었는데 그때 제 기억은 제가 이긴 기억이.
아, 이 위? 아.
예, 중학교 일 학년 때.
기억나 안 나?
저는 기억이 안 나요.
그렇지. 그런 거는, 그런 거는 이, 기억할 필요도 없어.
성장을 좀. <laughs>
어, 여기 우리, 자, 우리 선웅이도.
이번엔 진짜 한 게임도 안 지고 이겨보겠습니다.
어휴.
제발 좀, 씨. 자, 그쪽 팀도 한번 각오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저의 대포 서버와 예, 한민이 형의 안정적인 이제 플레이로 저희가 한 경기 따는 걸 목표로 하고 선웅이 서브는 브레이크 해보겠습니다.
아, 그래. 아, 진짜. 어, 어, 서브가 좋구나.
네.
유일하게요.
아, 서브가, 서브가 좋으면 리턴 힘들지, 진짜.
<laughs>
아. 어, 대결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네, 환수하겠습니다.
네. 자, 플레이.
화이팅!
어디, 어디?
플레이. 아, 아웃.
어? 그렇지.
오케이.
서브 세면 얘기해요?
어, 조금 이따가 얘기해. 너무, 너무 빨라.
아, 예.
아, 아,
아. 아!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야, 한민아, 어떻게 하냐? 조금 완세트 하고 나서 몸이 좋아졌어.
볼.
아이! 와우!
아유! 유! 후!
그래!
헤이!
봐봐. 리턴을 너무 여기다가만 하려면 너가 되게 위축이 돼. 서브가 좋은데 거기다 좁은 데를 어떻게 쳐? 그냥 넓게 쳐. 어?
까비, 까비. 좋아, 좋아.
포로.
헤이! 아웃.
아, 들었어! 아, 들었어!
아, 쏘리. 아웃.
아, 들었어!
아, 쏘리.
헤이!
나이스. 죄송합니다.
아, 파트너 말을 안 들어. 아웃이라 그랬는데 파트너가.
왠지 형택 형이 나한테 복수할 것 같아, 지금.
오케이, 오케이.
오!
보내!
아. 오!
보내!
아. 제 심장을 노리시고.
아.
오케이.
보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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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아.
헤이!
오! 그만! 오! 그만! 후이!
나이스다!
있어, 있어. 아.
굉장히 멋있었어.
벌! 아, 미안, 미안, 미안.
오케이. Good 서브, good 서브.
됐어, 됐어, 잘했어.
아우. You, you!
아이!
You! My! My! 됐어.
미안, 미안, 미안.
유인데 없어졌어, 니가. You! 됐다.
아, 미안해. 손이 서브가 스핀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치, 왼손이라서 이쪽으로 빠지는 거는 어려울 거야.
타이밍 못 잡겠어.
드라이브 치긴 또 형택 형이 전이 있으니까 부담되지.
그니까 될 수밖에 없어, 지금. 영광이야, 영광.
아이! 헐! 아이!
어머!
그만! 가자, 가자! 나이스 파트너!
어디?
아이! 와! 아이!
아비.
아이!
오우, 너무 넘었어.
아, 불안불안하다, 한민아.
극복해! 아이야! 아이! 아이!
아야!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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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형, 몸이 조금 무거우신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아, 그러네.
아이, 아이.
아, 아.
아, 미안, 미안, 미안.
나이스.
여기, 여기.
아야. 아웃.
아!
아, sorry, sorry, sorry.
빼고 한번 줘.
어.
슬라이스 하면 내가 나갈게.
야. 아이. 까비, 까비.
미안, 미안, 미안.
포핸드, 포핸드.
아이. 아이.
Nice, nice.
미안, 미안.
괜찮아, 괜찮아. 잡아보자.
오른쪽으로 좀 더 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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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어. 뚝! 아웃. 왜 그러냐면, 봐봐라. 네가 여기 있잖아? 그럼 이 사람이 막는 데가 너무 멀어. 네가 이 정도 와 있어야지. 와 있어. 이 정도 와 있어야지.
볼.
음.
아야. 아야.
뭔다.
아야.
아이고, 아이고.
미안해! 너무 밀려.
형 되게 그 선웅이한테는 친절하시네요.
네가 소리를 잘 못 들어서 그래.
오케이, 화이팅.
<laughs> 이쪽에서는 전쟁이야, 전쟁.
화이팅.
음.
정확히 라인 맞았습니다.
야, 야, 내 에이스 한민이가 처음 먹혔다?
아, 프랑스 오픈으로 가세요, 그냥.
내가 얘기했잖아. 몸 풀려간다고, 지금.
네?
몸, 몸 풀려가고 있어, 지금.
몸이 풀리신 것 같으니까 롤랑가로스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최선 다하시는데, 지금. <laughs> 너무 최선 다하시는데.
뛰어!
뛰어, 저 준비해, 준비해. 준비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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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위기야, 분위기!
올려, 올려! 끌어올려!
잘했어, 잘했어. 이런 거 하나는 줘야지, 선웅아. 어, 잘했어.
아!
유!
미안해, 형. 미안해, 형. 나 내 서브가 안 들어간 줄 알았어.
한민이가 여러 가지로 걸리적거리지, 앞에서.
서브 열로 놓고 나 일로 갈게.
Hi, hi. 오케이.
네가 down the line 치면 한민이 당황한다.
아!
나이스 리턴.
너무 리턴 잘했어.
어.
아웃! 야, 여기 나가나. 요!
쳐야 돼, 쳐야 돼!
알았어.
마이!
나비같이 날아서 벌처럼 쏴야지.
나이스, 나이스.
아까, 아까. 형, 형. 빼고 한번 줄게. 형 잘 지켜.
어.
나 down the line 친다. 서브 백 쪽으로 넣을 거 아니야?
잠깐만! 타임, 타임, 타임.
너무 걸렸어, 방금.
타임, 타임.
<laughs> 너무 걸렸어.
다시, 다시, 잠깐, 타임, 타임, 타임.
형, 아니, 무조건 down the line 내가 지켜야 했는데.
아니, 마이크가 들리는 거 아니에요? 그쪽에는?
그러니까 이상해. 내가 센터 칠게, 그냥.
센터?
어.
자, 가자, 가자.
어.
와! 와!
야!
럭키, 럭키.
와, 너무 입었어. 나 너무 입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다시 포핸드.
선생님 백으로.
손흥민 빼고, 오케이.
어.
노헤드?
예!
자, 와이드로 넣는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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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나 티나, 지금?
왜, 왜, 왜? 아니, 뭐 뻔한 거 아니야?
준비 동작이 티나?
아니, 마이크가 들리는 것 같아.
아니지. 알았어. 잠깐, 똑같이, 똑같이.
어, 어.
오케이.
다시 와이드로 넣는다. 봐봐.
오케이.
고래! 고래!
에이!
고!
어머! 에이, 에이. 아,
그렇지. 여기, 여기. 이렇게.
아, 이걸 한번 버텨줘야 되는데,
그러니까, 너무 잘 쳤어.
그렇지. 한 그 정도에서 넣어야지. 어. 그 정도에서 네가 일로 넣으면 내가 이렇게 갈게. 오케이? 어.
서브가 참.
너무 튀어.
어.
이게 왜 그러냐면 네가 여기서 넣잖아? 여기서 넣으면 저쪽으로밖에 못 놔. 이쪽을 못 넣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 있으면서 그렇게 놔야 된다고. 네. 오케이? 네.
친절해, 친절해.
어, 너무 말려.
날 대하는 모습과는 달라.
어. 어.
하! 하! 아.
그거 아니지. 저 쇼트 아니죠? 쇼트 아니죠?
오케이. 아웃, 아웃!
아웃이지.
볼!
아이, 아이고, 됐다, 됐다.
와, 씨.
아, 어딜 들어올라 그래.
짧게 칠 줄 알았어.
아, 감사합니다.
바이. 헤이!
아, 왜 점프를 해. 아, 쏘리, 쏘리.
오케이.
유!
아이.
유!
씨, 못 들어가겠어.
아이.
아이.
와, 선우아, 이거 좀 심한 거 아니야?
나이스, 나이스. 아, 그 왜 중학교 때 이겼던 얘기를 처음부터 꺼내가지고.
안
치기 전에 이를 물고 있어요, 지금.
어? 아이. 아. 아.
고마워!
야, 그거 한민이가 때리라고 줬는데 그거 한민이가 안 때리고.
어, 낮춰버리죠, 그냥. 아이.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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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오케이, 헤이.
아.
나이스 커버.
아이. 아! 아!
Come on.
나이스 발리. 아이야. 아이야.
괜찮아요.
아, 한민아, 아까 얘기해줬잖아. 이렇게 조금 더 자신있게 위를 채주라고.
화이팅.
네, 나 one point 레슨 받았다.
오케이, 형. 무조건 들어갈 거야, 퍼스트.
위로 챈다, 위로 채.
어, 내가 움직일게.
아이.
그래.
아이. 아, 위로 채니까 되네. 감사합니다, 형.
그래, 그거 뭐 아까부터 얘기해줬는데 그거.
브레이크 할 수 있어?
그럼. 와이드로 놓을게. 왼쪽으로 가. 지켜. 아, 아, 아.
됐어.
좋다.
네버, 네버, 괜찮아.
T로 놓을 테니까 오른쪽으로 가.
아, 야.
오케이. 나이스 발리.
Thank you.
화이팅!
화이팅!
와이드로 할 테니까 네가 오른쪽으로 가.
미안.
백 쪽으로 할 테니까 네가 오른쪽.
하나만, 하나만 살려보자.
오케이.
꺼져가는 부시를.
요거, 요거, 요거.
펄펄.
확실해?
폴이래요, 폴.
아, 이거.
아, 아이고, 미안해.
<laughs> 야, 공 떨어지기 전에 미안해까지 끝났어, 지금.
어, 미안해.
아, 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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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
잘 배웠습니다.
아, 수고.
너무 잘 먹었습니다.
잘 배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너무 잘 먹었습니다.
네. 아, 이렇게 해서, 어, 우선 나름대로 뭐 에이스다 이래가지고 나왔는데, 이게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한마디 좀.
패자는 말이 없습니다.
아.
네, 저희가 또 한 수 잘 배웠고요.
예. 그리고 이제 우리 저기 서브 강하다 그랬는데,
예, 대포 서브를 한 두 개 정도는 보여드린 것 같아요.
아,
네.
네, 보여드린 것 같고 만족스럽습니다.
예.
<laughs>
<laughs> 나는 내가 보면서 진짜 아, 선수 출신들 아닌데 너무 잘 친다 라는 생각을 항상 이렇게 했었어요. 그래서 오늘 시합하는 그런 자세로다가 했는데 아, 아직까지 좀 몸이 무겁긴 한 것 같아. 아.
너무 영광이었습니다.
그래서 아이고, 선웅이는 좀 소감이 좀 어떤 것 같아?
제가 중학교 때 단식을 졌다 해가지고.
내 기억이 아니야.
봐봐! 이거였어! 결국엔 이거였어.
잠깐만.
이거.
내 기억이 잘못된 것 같아. 미안해.
앞으로는 그거 없었던 거?
그러니까. 어, 없어.
선웅이랑 붙지 않았던 거로.
나 한 번도 이긴 적이 없어, 나한테.
<laughs> 자, 아무튼 뭐 어떻게, 아, 오늘 슈퍼매치 정말 성황리에 잘 끝났고, 앞으로도 이런 경기들 또 이런 또 좋은 매치 또 계속 할 수 있도록 저도 노력을 하고 앞으로 좀 많이 좀 아, 도와주셨으면 네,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우리 선웅이도 연습 조금 더 많이 해가지고 네.
알겠습니다. 네.
한국 테니스를 좀 빛낼 수 있도록
화이팅.
네.
조금 더 열심히 노력해주고 응원하고 네, 한국 테니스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오늘 정말 수고하셨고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네.